안녕하세요. 오늘재테크 오십칠 회 예, 부대표입니다. 오늘은 왜 주식시장은 이렇게 매일매일 선과 악이 공존하는가에 대한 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고객이 와서 왜 이렇게 한익 익스프레스를 보고 있는데 그 아시아나 항공 인수를 한화가 한다면 그 아, 한익 익스프레스가 올라갈 거라고 제가 오십 몇 회에서 이렇게 올렸는데 그걸 이제 보고 있으셨나 봐요. 그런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오늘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왜 이럼, 이럽니까? 예, 바로 그런 호재의 내용들이 있었고요. 또 이게, 이게 맞다 안 맞다 찬반이 다르잖아요. 또 이게 전쟁이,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전쟁에서 지원군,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옴으로써 지원군이 오는 종목은 날아가는 것이고, 더 이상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이제 힘이 다 빠졌어요. 에너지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선 에너지가 빠지는 게 제일 중요한 이슈입니다. 빠졌는데 지원군이 오지 않으면 그 종목은, 어, 내려앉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주 그 삼 일 전에 제가 이렇게 올렸잖아요. 거기서 어버브 반도체가 지금 에너지가 지금 소멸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빨리 그거를 해지하고 저의 전쟁터에서 다른 지원군이 있거든요. 에너지가 분출할 것 같은 그 종목에다가 지금 제가 넣어주려고 합니다. 돈을 좀 인출을 해서요. 또, 또 오늘, 그러니까 오늘 기쁜 소식은 한익 익스프레가 많이 가졌는데 또 카카오도 많이 가지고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저의 주식 종목들은 오늘은 그래도 아, 한 잘하고 있습니다. 많이. 그래서 삼 일 전보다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어, 스탁론 계좌에서 많이 땄고요. 그러나 한익 익스프레스가 있는 계좌에서는 갑자기 어제 그 신용 물량이 많아져서 필룩스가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똔똔이네요. 이런 식으로 다 전쟁터에 선과 악이 존재함으로써 제가 지원군을 보내냐 마냐, 또 외국인이 시-, 지원해주냐 마냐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매일 달리하고 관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께서 음, 오늘의 주식시황은, 어, 고 미국 다우지수나 에스앤피 오백은 떨어졌습니다. 왜 떨어졌는지 그 이유를 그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거든요. 그 주식 시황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또 오늘 날짜, 음, 기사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요. 아, 오늘 투자 포스트가 있습니다. 데일리, 데일리, 데일리로 한번 보시면요. 금리 인하 기대 상실, 미증시 조정 요런 게 나오죠. 예, 미증시 고공행진 후 숨 고르기 연장. 예, 그래서 뭐 오월 삼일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증시 조정이 왜 일어났냐? 우리나라는 그만큼 가주지도 않았지만, 어, 또 여기에 영향을 받네요. 애플발 호재로 상승 출발했던 미 증시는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를 일축하는 파월 연준 의장의 인터뷰 이후 조정받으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 각각 영 점 육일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영 점 육오 퍼센트 오른 육천육십삼 점 구일 달러로 기록, 기록했고요. 디에스와이 달러 지수는 영 점 이일 퍼센트 강세인 구십칠 점 육구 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여기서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에요. 주식시장에서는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인플레이션 둔화와 관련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평가하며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인하 압박을 일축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를 하지 않겠다는 건가 봐요. 그래서 기준금리를 동결한 에프오엠씨 회의를 마친 뒤 기자회견에서 인플레이션이 지속해서 낮은 수준에 머문다면 어떤 정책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면서도 일시적 요인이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낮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섣불리 금리를, 금리를 인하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로 해석되었습니다. 하여튼 경제지표는 혼조 양상을 보였고요. 예, 하여튼 이렇게 미국이 증시를 미국 증시가 이렇게, 어, 마무리되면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음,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올라가는 거 보시죠? 한익 익스프레스 오늘 십칠 점 이사 퍼센트 올라가네요. 예. 제 거 보시면 제 거는 계속 주식에 대한 힌트를 드리잖아요. 그거에 대한 종목을 관찰하시고, 어, 싸다고 생각할 때 이렇게 매수를 하시면 다 돈을 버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갖고 있는 거 <laughs> 그렇다고 이 <laughs> 오늘 이, 이, 이 좋은 일만 있었냐? 필룩스가 십이 퍼센트 떨어졌어요. 왜냐면 이 사십일 퍼센트가 됐네요. 제가 요거 이렇게 종목 얼마 안 샀지만 이백사십사만 원밖에 안 샀지만 요거를 바닥이거든요. 거의 바닥인데 요 바닥에서 이제 올라갈 쯤 됐는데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해주, 해주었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꼴이 일어나냐? 개인들이 계속 사요. 개인들이 계속 사니까 완전 꼬라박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들이 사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이거를 개인들이 신용을 또 신용으로 대출해서 사는 거죠. 제가 사월 이십육일까지는 이 전쟁에서 이제 이길 것 같았는데 갑자기 개인 적군들이 들어, <laughs> 저한테는 개인들이 적군이죠. <laughs> 적군들이 들어와가지고 쓰잘데기 없이, 음, 하면 증시가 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신용융자를 많이 씀으로써 여기 뉴스가 어떤 뉴스가 났냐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필룩스 주가 사천칠백, 칠천사백 원 삼 일 연속 하락세. 이게 왜냐? 신저가 기록. 신용비율 삼 위 종목, 상위 종목. 필룩스가요. 필룩스가 삼 위예요, 삼 위. 대출에서 <laughs> 신용비율 상위 종목. 예, 예. 이러면 다 흔듭니다. 누가 외국인과 기관이 바보도 아니고 신용비율 상위 종목하는 저절로 떨어져요. 이거 뭐 뉴스가 없다. 무슨 이 회사가 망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흔듭니다. 제가 이거를 갖고 있는 이유가 지금 사십 퍼센트 떨어졌지만 그래도 갖고 홀딩 하잖아요. 왜냐면 여기서 팔 필요는 없고요. 왜냐면 내부자들은 이미 만 이천 대에서 들어왔고 또 근데 이 회사가 좋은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적자, 적자 당기순이익이 요렇게 빨간불 들어온 게 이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천십팔 년 이렇게 영 안 좋았네요. 이게 영 안 좋았어요. 이렇게 보면 적자 회사였는데 그럼 바닥이거든요. 거의 이게 피비알, 하여튼간 업종, 경쟁사 비교, 하여튼 필룩스, 엘지생활건강, 모나리자, 케이씨아이 이런 회사. 하여튼 필룩스가 지금 칠천 원대, 칠천 원대로 떨어졌는데 얘가 참 귀엽게요. 경기도 양주시 광정면 광정로. 하여튼 지금 얘네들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경우는, 어, 어떤, 어떤 데서 추천을 했어요. 필룩스를. 필룩스 그러면서 개인들이 다 들어오면서, 어, 대출해갖고 사서 이렇게 이 꼴이 났는데, 뭐 이 꼴에 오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졌잖아요. 칠천백, 칠천이백이십 원. 저는 그래도 한익 익스프레스가, 한익 익스프레스가 도와주고 있으니까, 어, 홀딩 하겠습니다. 예, 얘네 뭐, 얘네들 뭐 다 뭐 망하는 회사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들고 갑니다. 하여튼 얘네들은 제가 요, 요 전쟁터에서는, 어, 아군을 필록 한익 익스프레스밖에 밖에 보내지 못했어요. 예, 예, 얘밖에 못 보냈는데 다행히도 여기, 여기 전쟁터에서는, 여기 전쟁터에서는 카카오가 십삼 퍼센트에서 구십사만 원 벌어주고, 엘비세미콘이 또 많이 벌어주고, 어보브 반도체가 이제 제가 어제 조금 팔아서 요거 씨엠지 제약으로 사줬었거든요. 그래서 요, 요거를, 요거를 제가 다 팔아서, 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로, 어, 제가 지원금을 좀 보내려고요. 예. 이, 이게 관심주에 우리가 비메모리 관심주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비메모리 관심주, 엘비세미콘, 아나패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정도 가지고 오늘은 좀 다 시장 자체가 코스닥이 영 점 영육 퍼센트 떨어지고 영 점 육팔 퍼센트 코스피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 요 정도 사 퍼센트대 떨어지는데, 아, 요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음, 그래도 이게 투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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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자 당일 매매 추정에서 일 매매 추정에서 보시면 요 외국인계 이런 게 있습니다. 들어왔죠. 그 다음에 기관 들어왔고 삼성전자 뭐 이런 거, 어, 카카오, 카카오는 계속, 계속 갈 것 같아요. 제가 십삼만, 십사만 원까지 홀딩하라고 카카오 갖고 계신 분들, 저번에 또 제 카카오 또 제 주식 재테크 매일 보시는 분은 돈을 딸 수밖에 없어요. 제가 다 이렇게 계좌 오픈하고 어떤 게 좋다 힌트를 드리거든요. 그걸 따라 하시는 분은. 그 다음에 에이치비테크놀로지가, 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에이치비테크놀로지가 알에프세미도 들어오네요. 어, 알에프세미도, 알에프세미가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또 기관, 기관, 에이치비테크놀로지, 기관도 에이치비테크놀로지를 일 위로 사고 있네요. 제가 그러면 에이치비테크놀로지로, 어, 좀, 음, 이걸 매도하고, 어, 아, 요거 십, 어제 이십 퍼센트 수익 난 거 제가 요거 씨엠지 제약으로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 어버브 반도체 지금 팔겠습니다. 그냥 주식 주문으로 항상 그냥 현재가로 팔고 에이치비테크놀로지를 사죠. 수익 냈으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 매도로 하고 매도, 매도에 먼저 백 주를 팔아볼까요? 백 주를 매도 주문. 시장가, 시장가로 팔죠. 시장가로 매도 주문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에이치비테크놀로지로 사겠습니다. 시장가 매수 주문. 그냥 사죠. 매수. 이게 확실하게 그냥 그 가격이 떨어지나 그러면 제가 지원을 해줬네요. 여기 사백구십. 그 다음에 요게 팔사공공. 어버브 반도체가, 음, 그 다음에 씨엠지 제약을 제가 어제 좀 사줬는데요. 이렇게 주식 현재가를 보면 어보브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가 거래량이 많이 떨어져요. 이렇게 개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해서 음, 또 이게 많이 떨어져서 장기로는 홀딩이 가능하나 저는 어보브 반도체를 오늘 팔아줍니다. 어보브 반도체가 음, 어보브 반도체를 분으로 봐서 예, 아, 거의 뭐 바닥인데 이렇게 분, 분으로. 근데 이게 이제 분, 분 육십 분으로 볼까요? 음, 육, 육십 분으로 보면 또 그렇지만 여길 탈환을 해줬, 해줬잖아요. 여기 육십 분 번호로 어, 요거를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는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제가 지원을 해줘야겠다고 생각한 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계속 전쟁을 이기고 있어요. 삼천백삼십오 원까지 떨어졌다가 어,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쟁을 다시 이기고 있으니까 이기는 친구한테 어, 지원해줘야죠. 이게 과거의 시세 보고 과거 어제는 오십만 원 올랐는데 오늘은 삼십만 원 오른 걸로 팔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장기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바로 어보브 반도체를 어, 팔겠습니다. 여기 알에프세미도 여기 괜찮다고. 알에프세미. 알에프세미, 알에프세미보다는 전 에이치비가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씨엠지제약도 사줬잖아요. 씨엠지제약을, 요 씨엠지제약이 아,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져 있는 거네요. 씨엠지제약이 오늘 외국인이 위에서 다 팔아줬네요. 이게 씨엠지제약이 한, 오늘 아침에 오천삼백 원까지 갔다가 오천, 그래도 계속 갱신을 해줌으로 어, 씨엠지제약은 제가 홀딩을 하고요. 예, 어보브 반도체를 지금 팔아서 음, 갑니다. 어보브 반도체를 팔아서 음, 요거를 다시 팔겠습니다. 맞아 팔아주고 오늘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은 마무리를 매도 다 팔아주겠습니다. 오늘 예, 그냥 매도하죠. 그 다음에 매수 어보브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로 가죠. 어, 아, 매수.
백 주, 백 주만, 이백 주, 아니 오백 주, 오백 주, 삼백 주만 사주고, 삼백 주만 사주고 제가 어, 돈은 나머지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제가 천오백이십오 원으로 어, 사죠. 예, 요걸로 매수 주문 걸어놓고, 음, 예. 예, 이렇게 오늘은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를 제가 지원을 했습니다. 어보브 반도체를 버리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선과 악이 공존한다. 전쟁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선은 저의 지원군이죠. 지원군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고, 어, 악은 적군이죠. 그러니까 저희는, 어, 저는 기관과 외국인과 하는 게 저희 아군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전쟁을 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그래도 좋은 일은, 오늘의 좋은 일은 삼 일 만에, 어, 여기 제 거 돌려보세요. 오십육 회 여기 이천육백십이라고 적혀 있어요. 백사십이 올랐다는 것이, 아, 오늘 최고의 장점입니다. 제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화이팅!